오늘 그 이, 사십 명 넘게 왔습니까 오늘?
저 추방 좀 해주세요.
아,
다른 길드도 이제 그냥 무조건 다 레이드를 이제 하네. 엄청 많이 보인다. 혹시 부대는 몇 명이에요?
사십일 명이요 총.
사십일 명? 여러분들 레이드 하고 그 다음 레이드 가지 말고 잠깐 기다려주세요. 반역이랑 네. 바뀐 그 아이템들 나오는 거 얼마나 나오는지 좀 조사 좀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소환할게요.
내가 지금 무슨 스킬 쓰고 있는 거지?
렉이 엄청나요 지금.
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어우.
와, 잠깐 넓어진 거
어, 패턴이 바뀌었네.
아니.
어, 뭐야? 어, 나 죽었어. 뭐야?
레이드하는 기분 난다.
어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이숨이 정
땅에 사람이 쓰러졌어.
피해야 되네.
아니
와.
어, 이거 이거 레이, 아, 바닥 바닥 패턴이 이게 게이지가 차는 식이네.
오, 우와. 와, 아프다.
와, 나이스! 잠깐 한번 봅시다, 봅시다. 잠깐만. 여러분들 잠깐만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반역 여기 여기. 아무도 안 나왔어요? <laughs> 아무도 없나요? 반역?
짜다.
일억에다가 지금 천만 원짜리 열아홉 개 나온 거면 벌써 삼억이거든요. 이억 구천이니까.
네, 맞아요.
여러분들도 한 삼억 나왔어요? 금게?
저는 한 이억 칠천?
저도 이억 칠천.
아, 이억 칠천. 약 삼억씩 나오네. 그러면 악세 상자 나오신 분 있어요? 악세 상자 나오신 분.
오.
와. 와, 맞아?
와.
와. 몇 명이야? 네 명? 네 명이에요? 아, 네 명. 네 명, 네 명, 다섯 명? 아, 여섯 명? 아, 많진 않네. 오케이. 사십 명 중에 사십일 명 중에 여섯 명이네요. 오케이. 그 다음 지역으로 가시죠. 일단 뭐 다른 거는 뭔가 체감되게 와 쩐다 이거는 아닌데 금괴가 많이 나와가지고 반역은 그럼 아무도 없고 각종수랑 그것밖에 없네요.
발타라수정
와, 뭐야?
아플라나?
안 아파.
안 아파?
나 죽였어.
비슷한 거 같네 페리드는.
얘는 똑같은 거 같아.
와, 이번에도 많이 나왔다.
비슷하게 나왔어요.
비슷하네.
그냥 나오는데?
지긴다 진짜.
네, 비슷하게.
다 오셨나?
어, 소환되는 거 같은데?
어? 아, 준기만 소환하면 어떡해.
나한테 채팅 치라며 아까.
아, 참 준김이가 소환해버렸네 이거. 어, 뭐야?
어, 반역 나왔다.
오.
와, 축하드립니다. 와, 반역 미쳤다. 그럼 십팔억 드신 거네? 가시죠. 칼레이드. 그거 어떻게?
수정 동지야. 수정 동지야.
가져가시면 돼요.
와, 이거 대박. 그냥 타진다 이렇게. 와우. 우리가 지금 빨리 하면 삼십 분 컷 하나?
그러면 블랙 아니요, 사십 분.
사십 분? 어.
잠깐만요.
오, 아유, 우리 우리구나 우리.
여러분, 어 뭐야, 나 빠졌어, 나 빠졌어,
출발 출발 출발.
나 빠졌어, 나 빠졌어, 밑에 빠졌어.
죽여요, 밟아.
나, 나 빠졌어, 빠졌어.
밟아. 아, 버리고 가요 우리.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밟아 밟아. 빨리 빨리.
여러분들 그 저기 오늘 저기 지금 이거 길드레이드 자, 아르샤 무명 가서 할까요? 자, 한 명 죽여야 될 사람이 생겨가지고. 나 과열됐어, 잠깐만.
그렇죠, 그렇죠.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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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아.
잠깐만이래. <laughs> 잠깐만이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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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세상에.
나이스.
어, 끝났다.
내려, 내려.
아.
와.
어, 누가 먹었다 여기.
어, 누가 먹었어요.
누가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와, 와.
야, 야, 와, 사토님, 와.
축하드립니다.
아, 망게임.
야.
와.
아, 사토님 축하드립니다. 야, 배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 나. <laughs>
<laughs> 다들
대박. 개좋다 스칼라. 다들 금괴 얼마씩 버셨습니까?
삼억에 육억 칠, 칠백칠억.
평균이 거의 십억인 것 같아요.
네, 평균 십억.
그러네. 구억, 구억은 좀 적게 나왔네.
네. 적게 나와도 저 정도면.
시, 십일억, 십억. 와, 좋네. 많이 좋아졌네 진짜. 여러분들 해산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수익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뉴비분들이 진짜 좋겠다. 와, 금괴만 십억.